자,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이제 곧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종목 세 가지 종목 분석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송원산업입니다. 송원산업의 경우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진행하던 애들이 방향성을 한번 돌려준 적이 있어요. 지금 레벨업을 시작하면서 약간 매집에 대한 것들을 뚫고 올라가는 경향이었는데 최근에 횡보세로 돌아갔죠. 후반기에서는 상승을 많이 나타냈지만 하반기 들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하락들이 있음을 같이 진행을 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친구들은 그런 하락세들을 다 이겨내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친구는 대략 만 칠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얘가 이제 육백 라인이 올라올 때 얘가 살짝 눌려도 괜찮아요. 이거는 종가 베팅을 한번 해봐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자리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스윙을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이만 사백 원 이하에서나 또 요 부근에서 잡으시는 게 맞아 보입니다. 요 밑으로 들어갔다 이 차 매수하고 여기서 일 차를 하던가. 손절라인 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이 종목들은 지금 떨어진 다음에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여기에 있는 윗꼬리 지역이나 또는 여기에 있는 지역까지 이 사이 동네까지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물론 올라갔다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열려있는 구간들을 생각해 본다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만 얘네들이 좀 눌렸다가 돌아가기를 좀 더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이 종목 들어갈 때는 손절 라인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전체적인 그림에서 최근에 몇 년 동안에는 슈팅이 없었지만 이전에 모든 주가들을 보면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할 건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디알젬입니다. 디알젬을 제가 왜 가져왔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매집해서 갔던 것들로 올렸어요. 올린 이후에 뭐가 나오냐면 일 번 자리 이후에 지금 이 번 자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아직까지 큰 매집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얘네들이 작은 걸로 보면 여기서부터 일 번 자리 이후에 이 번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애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디알젬도 아직은 사야 될 자리는 아니지만 적어도 요 라인은 만 천삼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괜찮아요. 그리고 돌파해야 되는 구간이 지금 여기죠. 만 팔백 원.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서 눌렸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바로 뛰어서 준비했다 갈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얘네들이 있는 사 번 자리까지 한번 올라오려고 노력을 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그게 분봉에서도 약간씩 티가 나요. 아직까지 뭐 완벽한 자리를 잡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지금 일 호소도 나오고 있고 티가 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이 손절라인 만 천삼백 원 잡고 뭐 모아가기라던가 아니면 돌파 이후에 눌림자리 매수라던가 이런 것들 좀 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성우전자입니다. 이 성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한참 동안 떨어지다가 이제 레벨업 하면서 이 번 자리 매집을 처음으로 발견하게 됐죠. 처음으로 발견한 상태에서 뭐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레벨업 하면서 얘네들이 여기 깼으니까 골파기 지역, 골파기에서 올라가려고 하는 지역. 얘네들이 결국에는 뭐다? 이전에 있었던 애들에게 본전을 다 주고 이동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하나의 매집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다만 얘네들이 일 번 자리 이후에 이 번 자리가 짧기 때문에 아무래도 횡보는 더 오랫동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종목 지금 이 앞에 있는 여기 매집 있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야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태워서. 그럼 얘네들이 지금 여기를 맞았기 때문에 내일 이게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가도 되니까 얘네들은 삼천육백오십 원을 넘는 걸 반드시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 얘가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돌려서 준비해서 다시 가거나 이 그림들이 나올 테니까 이번 자리가 생각보다 좀 짧아서 많이 가기는 어렵겠다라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이십, 삼십 퍼센트 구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송원산업과 디알젬, 그 다음에 성우전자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